오늘 저녁 연애 잊으신 거 아니죠?
내 정신 좀 봐. 지금 목걸이 찾아서 갈게요.
모셔다 드릴까요?
근처니까 자전거 타고 갈게요.
이 목걸이는 저희 매장에서 제일 잘 나가는 디자인이에요.
사모님께 선물 드릴 건데 이런 싸구려 말고 다른 거 없어?
주문했던 목걸이 찾으러 왔어요.
저꼴로 주문은 무슨? 저희는 명품 주얼리 매장인데 당신 같은 거지가 주문했을 리 없네요.
요즘엔 개나 소나 명품관 와서 사진 찍고 SNS에 허세 부리더라.
그런 거지들이 너무 많아요.
싸구려 향수랑 땀냄새가 섞여서 썩은 내가 나네?
빨리 꺼져. 우리 VIP 고객님이 불쾌해하시잖아.
여기 영수증 있어요. 저도 여기 고객이에요.
한정판 핑크 다이아 목걸이 사모님이 주문하신 거군요. 바로 가져오겠습니다.
이 목걸이는 내가 사야겠네. 얼마야?
2억입니다.
2억?
이건 5캐럿 핑크 다이아몬드로 가격이 조금 비싸.
시끄러. 너무 싸서 그렇지. 당장 계산해.
이건 제 목걸이에요. 이미 계산 다 했고 영수증도 있어요.
이런 건 거지에겐 안 어울려. 이제 영수증도 없어졌는데 누가 이게 내 거라고 증명해? 내가 살 거야.
너 이게 무슨 짓이야? CCTV 확인할 거야.
CCTV?
저희 매장은 CCTV가 상시 녹화 중이에요.
지금 내 사생활 침해하는 거야? 신고할 거야.
감히 누가 내 아내의 사생활을 침해한다는 거야?
자기야, 저것들이 날 괴롭혔어. 내가 사려던 목걸이까지 뺏으려고 해.
거짓말! 이 목걸이는 제가 이미 산 거예요.
내가 샀다고? 너 같은 거지가 이걸 살 수 있다고? 증거라도 있어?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이분께서 CCTV 확인해달라고 하세요.
정당한 사유라면 보여드리는 게 맞지.
김 매니저?
장 사장님, 어쩐 일이세요?
아내랑 쇼핑하러 왔는데 전에 CCTV 고장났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CCTV 고장난 걸 깜빡했네요. 죄송합니다. CCTV는 지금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알량한 권력 믿고 약자를 괴롭히는 거야?
내가 거지년 괴롭히는 게 어때서? 아까부터 썩은 내 나는데 좀 씻고 다녀.
거지 주제에 그 눈빛 뭐야? 개축 팔기 전에 당장 꺼줘. 목걸이는 우리가 살 거니까. 주신그룹 연애 가야 돼서 우린 바쁜 사람들이야. 다음에 봐. 냄새나는 거지.
너희들 곧 다시 만날 거야. 이 목걸이도 반드시 제자리를 찾을 거고.
사모님, 준비됐습니다.
알겠어요.
우리 오늘 주 회장님 뵐 수 있을까?
2억 목걸이도 선물로 샀는데 당연하지. 사모님께도 실수하면 안 돼. 이번 계약 실패하면 우리는 파산이야.
주 회장님이 아내를 엄청 아낀다던데 회장 부인에게만 잘 보여도 계약 따낼 수 있어.
주신그룹이랑 계약만 하면 파산 걱정은 없을 거야. 저 거지가 왜 여기 있지?
내 말이 맞지? 또 만났네?
목걸이 찾으려고 우리 쫓아왔니?
당연히 주 회장님의 초대를 받고 왔지.
전 재산 털어서 산 목걸이 뺏겨서 제정신이 아니구나? 차라리 내가 회장 부인이라고 하지 그래.
그 말이 맞는데?
이 거지가 회장님 부인인 척하고 있었어요.
내 아내가 왜 척을 해?
저 냄새나는 거지가 무슨.
좀 닥쳐봐.
계속 입 놀려봐.
회장님, 사모님, 저희 눈이 썩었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렌즈를 안 끼고 와서 그만.
저런 썩은 것들과 무슨 일을 해? 그냥 파산해.
이 목걸이를 사죄의 선물로 다시 드릴게요.
처음부터 내 건데 그게 어떻게 선물이야? 썩은 냄새가 진동을 하네.
당장 나가시죠.
남의 물건 뺏어서 자기 이득만 챙기려다 파산하게 된 게 통쾌하다면 화면 두 번 터치해주시고 댓글로 파산이라고 남겨주세요.